안녕하세요, 겜조TV의 슬리스입니다. 전체 서버에서 손꼽히는 랭커분들의 현황을 통해 성장 척도와 인기 척도를 알아볼 수 있는 각 직업 점유율과 레벨 및 평균 전투력 현황 등을 분석해봤습니다. 최고 레벨을 체크하기 전에 먼저 전체 서버 랭킹 top 100에 위치한 각 직업 점유율을 체크해봤습니다. 보다시피 핵가음러에게 사랑받는 어쌔신이 23%로 압도적인 1위를, 다음으로 스나이퍼와 다크 위자드, 아크메이지가 비슷한 점유율을 보입니다. 3군으로 버서커, 세인트, 팔라딘이 나란히, 디펜더는 3%로 레벨 랭킹 경쟁에서는 아무래도 힘을 못 쓰는 것 같네요. 7월 13일 기준 전체 서버 최고 레벨은 73레벨로 오딘 8서버의 까사들 길드의 멤버님으로 나타났습니다. 뒤를 이어 토르 9서버의 랑쯔 오른팔님이 2위를 지켰죠. 집계 현재 길드가 없으신 걸로 나왔는데 길드 보너스에 페널티가 있지 않을까 싶네요. 역시 같은 오딘 8서버 까사들 길드의 M10지조님이 72레벨로 3위에 올랐습니다. 선두권과 소폭 차이가 있네요. 우선 직업별 100위 랭커까지의 평균 전투력 상황을 보시죠. 전체적으로 극딜러 컨셉의 로그 직업의 평균 전투력이 높게 나타났습니다. 눈에 띌 정도의 차이였고요. 워리어와 소서리스는 비슷하고 priest 직업군이 매우 낮게 나왔습니다. 큰손들이 어느 직업에 몰려있고 어느 직업을 기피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전체 서버 최고 전투력의 소유자는 앞서 최고 레벨에서도 이름을 올렸던 오딘 8서버 까사드 길드의 멤버님입니다. 무려 35,164의 전투력을 확보하고 계시네요. 2위는 역시나 레벨 순위에서도 바짝 쫓고 계셨던 토르 9서버의 랑쯔 오른팔님이 34,505의 전투력으로 2위를, 3위는 오딘 2서버 호라이즌 길드의 강원도님이 33,980의 투력을 달성했습니다. 13일 기준 전체 서버 24위까지의 유저가 3만 투력을 돌파한 상태입니다. 전체 서버 직업별 랭커를 보시죠. 오딘 5서버의 오르디잉님이 30,965의 투력으로 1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최고 투력은 다른 직업군에 비해 비교적 낮은 편이지만 다른 직업군에 비해 랭커 간 투력 차이가 크지 않은 것이 특징입니다. 사실 오르디잉님과 불대장님은 엎치락뒤치락 워리어 직업군 1, 2위를 다투는 중이죠. 토르 1서버 호영호제 길드의 불대장님이 29,557의 투력으로 디펜더 랭킹 1위이자 워리어 전체 랭킹 1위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불대장님을 제외하면 다른 디펜더 랭커는 10위권에 내에서 찾아보기 어려운데요. 버서커와 랭커들과 비교했을 때 투력 차이가 비교적 큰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전체 서버 레벨 2인 랑쭈 오른팔님이 34,345로 소서리스 랭킹 1위입니다. 다크위저드의 경우 실진 사건 이후 폭발적으로 늘었다가 주춤한 경향이 있음에도 여전히 투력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게임 초반 PVP 강세 직업으로 소문나서 투력 형님들의 투자가 많았던 탓도 있을 것 같네요. 아크메이지는 전체적으로 호평인 가운데 성장률이 높은 직업이라 할 수 있죠. 오딘 2 호라이즌 길드의 이구팅님이 29,494의 투력으로 랭킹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투력 편차가 큰 편은 아니라서 템 몇 개로 쉽게 뒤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고 레벨, 최고 전투력의 멤버님을 이곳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스나이퍼 중에서는 토르 9 신화길드의 윤미른님이 31,980의 투력을 달성했습니다. 최고 투력 멤버님을 제외하면 양 직업군의 투력이 비슷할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로그는 전체 랭킹으로 봤을 때 스나이퍼와 어쌔신이 고르게 분포된 데다가 전체적으로 투력도 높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가금하면 가장 재미있는 직업이란 평가가 틀리지 않는 것 같네요. 또한 7층에서는 스나이퍼로 바꿔서 플레이 중인 분들이 많은 탓에 아직까지 랭킹 도표에 나타난 결과만 가지고는 진짜 직업을 유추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습니다. 좋다는 사람은 좋고 나쁘다는 사람은 나쁘다고 말하는 priest죠. 오딘 2서버 호라이즌 길드의 강원도님이 33,942라는 높은 투력으로 전체 1위를 차지했습니다. 팔라딘 랭킹 1위 프레이야 9서버 빠꾸없다 길드의 스테지와 아이템님이 31,440으로 뒤를 바짝 쫓고 있네요. top 랭커의 투력은 다른 딜러 직업군에 뒤지지 않을 정도지만 랭커 간 편차가 큰 편임을 알 수 있습니다. 랭커 순위는 길드 누적 공헌도로 순위가 결정됩니다. 오딘 4서버의 살생 길드가 유일한 레벨 7 길드를 달성했고 오딘 2의 호라이즌 길드가 레벨 6 길드 중 top을, 토르 9의 신화 길드가 바짝 뒤쫓는 모양새입니다. 4위부터는 다소 차이가 있는 편인데요. 10위권 내에 신화란 길드명이 3곳이나 되는 것도 재미있는 부분이고 7레벨부터 5레벨까지 진폭이 큰 것도 눈여겨볼 만한 부분입니다. 이 콘텐츠는 특별한 일이 없다면 매주 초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겜조TV의 슬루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